자, 근데 이 제품은 아쉽게도 썬루프 차량은 장착이 불가능해요. 썬루프 없는 차량만 장착이 되고요. 썬루프 있는 차량들은 기존에 제가 설명 많이 드렸던 그런 뭐 17인치 그런 제품들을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켜볼게요. 여기 전원 버튼이 여기 있고요. 이렇게 리모컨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한번 눌러 볼게요. 비클시네마라는 로고가 나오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스피커가 양쪽에 있고요. 귀를 지지해주는 쇼바, 모터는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 안에 모터랑 핵심적인 부품들이 들어가 있고, 이 쇼바는 단순하게 이 LCD를 잡아주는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호메틱스 여기 로고가 이렇게 뜨고요. 자, 안드로이드 TV. 쉽게 말씀드려서 이건 모니터인 거고, 안에 셋탑박스가 또 들어 있습니다. 집에 형님들 보면 집에 TV가 있고 또 각종 통신사에서 하는 그 셋탑박스가 또 있잖아요. 그 셋탑박스 신호선을 받아서 얘가 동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뭐 인터넷 연결하면 여기 들어오면 이제 요 안드로이드 리모컨으로 따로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요. 리모컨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에어마우스 기능이 지원되는 리모컨을 사용하셔도 돼요. 그런 거 뒤에 뭐 자판도 있고 뭐 그런 걸로 쓰시면 편하게 사용 가능하신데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거는 이렇게 무선 마우스가 제공이 됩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마우스는 마우스 기능과 이 리모컨 기능이 통합으로 된 그런 리모컨을 사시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터넷을 저희가 현재 지금 와이파이로 저희 샵 와이파이를 설정을 해놨고요. 유튜브 같은 거 보시려면 이렇게 움직이죠? 유튜브 누르고 이제 개인적인 아이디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제가 유튜브를 또 하나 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이제 취미 영상을 담아두는 유튜브 채널이 또 하나 있어요. 조금 뭐 구독자 수도 별로 없고 그냥 개인적인 영상 보관용 정도로 쓰고 있는 건데, 이렇게 이제 틀어보면 화면이 나오고요. 소리는 지금 나오고 있는데 소리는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차에서도 들으실 수 있고요. 자체 스피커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저 패널은 화질은 FHD고요. 저 패널은 LG 디스플레이 정품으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화질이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썬루프 차량은 여기 썬루프가 앞뒤에 있어서 이 제품 자체가 좀 무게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모니터들처럼 천장 여기 트림에 고정을 하는 방식이 아니고 안쪽에 있는 뼈대, 프레임에 고정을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 썬루프 차량은 그 가운데 부분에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장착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무게가 있어서 이제 프레임에 딱 고정을 하면 여기는 이제 움직일 수 있지만 이 몸체는 굉장히 튼튼하게 아예 뼈대에 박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떨어지거나 그럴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24인치 비클시네마 제품. 쪽에서도 보고, 보통 이제 우리가 차박할 때, 자, 이런 느낌입니다. 차박할 때 뒤에서 앉아서 시청하시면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자, 높이 정도를 잘 보시면 1열 시트 헤드레스트 아랫부분까지 내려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 부분은 다른 이유 때문에 덧대 있는 거고요. 실제의 장착하시면 여기까지만 그대로 보이고 이거는 없는 부분입니다. 순정 부분이 그대로 되는 부분이고요. 뒤에서 운행하시면서는 이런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후방 시야가 가려지는 건 사실입니다. 가려지게 되면 룸미러형 블랙박스 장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비용은 170만원이에요. 170만원 장착비 다 포함이고, 뭐 전원은 차량에 연결할 수도 있고요. 시동 끄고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파워 뱅크 장착해서 이렇게 이제 배전반에다가 전기 판넬에다가 전원을 연결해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다 됐고요. 유심히 한번 보시고, 이제 꽉 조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천장 그 트림이 쑥 들어갈 정도로 안쪽에서 철판에 딱 고정이 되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형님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